등산이나 스포츠 같은 걸 할 때 이제 뚝뚝거리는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계단을 오르거나 쪼그리고 앉을 때 이럴 때 통증이 발생한다면 가능성이 높겠죠. 안녕하세요. Dr. Nasol입니다. 오늘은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나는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관절마다 조금씩 원인은 다를 수 있겠지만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각각 예를 들어서 한 번씩 얘기를 해볼게요. 관절에서 이제 손가락을 꺾을 때 막 소리 난다 그러잖아요. 이런 경우 이제 제일 대표적인 원인이 기포 터짐 현상이라는 건데요. 손가락이 있다고 하면은 이 손가락 관절, 뼈와 뼈 사이의 관절, 여기 안에는 활액이라는 윤활액이 차 있습니다. 이제 산소라던가 질소라던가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이 녹아져 있어요. 얘네들이 마찰을 시키게 되면은 이것들이 이제 기포 터짐 현상이라고 해서 기포가 터지게 되면서 팡팡거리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우리 몸에선 뚝뚝거리는 소리로 이제 표현이 되는 거고요. 이게 이제 가장 보통은 흔한 이제 뚝뚝 소리가 나는 첫 번째 원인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인대나 이제 힘줄 이런 게 움직일 때 이제 나는 소리입니다. 무릎을 이제 구부렸을 때 나는 소리가 이제 대표적인 경우인데요. 힘줄이나 인대 같은 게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정상적인 반응이지만 이제 보통은 이제 힘줄이나 인대를 과하게 사용했을 때 소리가 조금 더 많이 나는 경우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관절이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이제 나이랑도 연관이 있긴 한데요. 관절이 제 위치에서 벗어나 있거나 움직임이 부드럽지 않을 때 나타나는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 같은 경우는 관절이 제 위치에 있지 않다라는 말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다시피 나이가 들었으면은 이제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이제 관절의 위치가 조금씩 바뀔 수 있고 그러면서 소리가 날 수 있겠죠. 이런 거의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어깨를 회전할 때 나는 소리 같은 경우는 관절의 움직임, 비정상적인 위치에 있는 움직임 이런 걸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질환이 있는 경우는 대표적으로 관절염이라던가 무릎 같은 데서는 추벽증후군, 연골연화증 이런 게 있을 때 소리가 날 수 있는데요. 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관절이 마모돼서 조금 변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데서 소리가 나기 쉽고요. 보통은 통증을 유발하진 않지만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얘기한 네 가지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거를 한번 무릎에다가 적용시켜 볼게요. 무릎에서 보통 한두 번씩 뚝뚝거리는 소리가 나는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첫 번째 이유인 기포 터짐 현상으로 인해서 생기는 일시적인 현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경우에는 보통은 안심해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네 번째 같은 경우 무릎에서 질환이 있을 때 나타나는 뚝뚝 소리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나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얘기하자면 이제 젊은 사람한테 많이 나타나는 추벽증후군, 그 다음에 이제 연골연화증, 퇴행성 관절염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추벽증후군 같은 경우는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걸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질병이에요. 보통은 추벽이라고 하는 거는 무릎 위에 있는 쬐끄만한 얇은 막으로서 보통 생후 6개월에서 사라진다고 되어 있는데 이제 남아있는 분들이 계시죠. 예, 그런 경우에는 이 추벽이 활동량이 많으신 성인분들한테서 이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소리도 물론 나고요. 이제 등산이나 스포츠 같은 걸 할 때 이제 뚝뚝거리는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은 계단을 오르거나 쪼그리고 앉을 때 이럴 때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 추벽증후군의 가능성이 높겠죠. 연골연화증 같은 경우는 연골이 이제 마모되고 융화되면서 뼈랑 부딪혀가지고 소리가 나면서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슬개골 뒤에 뼈가 이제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초기 대응이 많이 중요한 질환 중에 하나고요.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경우도 많이 예상하다시피 나이가 들면서 뼈가 퇴행성 변화를 겪으면서 관절을 이루는 뼈와 인대에 무리한 손상을 주게 되어서 그 관절을 싸고 있는 힘줄, 인대 이런 데에 이제 마찰되는 소리가 생기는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침에 다리가 무겁고 이렇게 좀 들기가 힘들다, 관절에서 뚝뚝 소리가 난다, 그리고 시큰거린다, 이런 증상을 시작으로 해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분들이 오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소리가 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치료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거겠죠. 우리 몸의 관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평생 이제 가지고 살아야 할 그런 인체의 이제 부속 부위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닳으면은 다시 돌아오기가 힘들어요. 뭐 인공관절을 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관절에서 소리가 날 때 일단은 아, 내가 왜 소리가 날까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이게 통증이 동반된다면 병원에 찾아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행복하세요.